안녕하세요. Ant_Magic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원 켜면 복구 메시지 나오며 윈도우로 부팅 안되는 고장 증상으로 수리 요청하셨는데요. 문의하시고 사무실로 내방하셨는데요. 전원 켜면 복구 메시지 화면 나오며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데요. 필요한 데이터가 있다고 하셔서 컴퓨터에서 SSD 분리하고요. 작업용 컴퓨터에 연결해 봤는데요. 250기가 SSD 용량이 가득 찬 상태인데요. SSD 용량이 가득 차서 오류 메시지 나오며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데이터만 백업하면 정상적으로 부팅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필요한 데이터 확인하여 백업하고요. 백업 완료 후 SSD 용량을 보게 되면 공간 확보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데이터 백업 위해 분리한 SSD를 다시 컴퓨터에 장착 후 켜봤는데요. 로딩 표시 나오다가 멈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 이대로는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윈도우 재설치 진행하기로 합니다. 윈도우용 SSD 전체 포맷 후 파티션 재설정하고요. 복구 메시지 나오며 부팅 안되는 컴퓨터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윈도우로 부팅 후 CPU i7, 메모리 16기가, SSD 250기가, 데이터 저장용 하드디스크 2테라, 컴퓨터 사양 확인하고요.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인증 등록합니다. 장치 관리자 확인하여 설치 안된 장치 드라이버 설치하고요. 사용하기 편하게 시작 메뉴 설정했어요. 필요한 유틸리티 설치 및 인터넷 실행하여 작동 여부 확인하고요. SSD 분리하여 백업해놓은 데이터, 데이터용 하드디스크로 복사, 이동합니다. 전원 켜면 복구 메시지 나오며 윈도우로 부팅 안되는 고장 증상으로 수리했는데요. 컴퓨터 사용하면서 가끔씩 윈도우용 디스크 용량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